오늘은 핑크색 인형을 꺼내봤습니다. 저는 핑크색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줄 알았는데 모아보니 엄청 많네요. 가장 먼저 만나볼 아이는 야동입니다. 얼간이 포켓몬으로 분류되는데 이 멍청한 표정이 너무 귀엽습니다. 요건 포켓몬 센터에서 사온 푸린 쿠션입니다. 푸린의 노래는 수면 효과가 있습니다. 삐삐는 3마리가 있는데요. 얘는 작고 귀여운 표정이라 사왔습니다. 얘는 딱 삐삐 기본 인형입니다. 요정 포켓몬이라 날개도 달려있습니다. 삐삐는 맨날 웃고 있는데 얘는 무표정 버전이라서 사왔습니다. 표정은 뚱한데 귀여운 건 여전한 것. 세서미 스트리트의 moppy입니다. 오사카 유니버설 스튜디오에서 데려왔어요. 애기 같은 얼굴이 너무 귀여워서 데려왔는데 2011년에 처음 등장한 캐릭터라고 합니다. 이렇게 귀여운 거울도 있고요. 원래는 과자가 들어있던 통인데 일단 귀여워서 소장 가치가 있습니다. 제가 카카오 프렌즈 중에 가장 애정하는 apeach입니다. 귀가 귀여운 스타워즈 버전 apeach예요. 앞니가 귀여운 리틀 apeach 쿠션입니다. 리틀 버전 애기들은 다 귀여운 것 같아요. 돈이 많다면 리틀 프렌즈를 다 모으고 싶습니다. 제가 넘나 좋아하는 닥터 슬럼프 아라레입니다. 아라레 인형은 별로 많이 못 봤는데 이렇게 귀여운 얼굴 인형이 있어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보자마자 이건 사야 해! 라며 산 쿠션. 사랑스러운 모습의 코 Rilakkuma입니다. 엄청 보들보들해요. estherlovesyou 토끼 가방입니다. 이렇게 지퍼를 열면 좁디 좁은 수납 공간이 나옵니다. 핸드폰이랑 지갑 넣으면 딱 좋아서 여행 가서 쓰기 좋았습니다. 디즈니 스토어에서 사온 푸 쿠션입니다. 자는 얼굴이 너무나 평온해 보이고 엄청 폭신폭신해서 자꾸 만지고 싶은 쿠션입니다.
커다란 귀가 귀여운 대두 버전의 피글렛 인형입니다. 색감도 너무 예쁘죠? 웃는 얼굴이 너무 귀여운 kanahei usagi입니다. 둘 다 오사카 키디랜드에서 사왔던 것 같아요. 잘 모르는 캐릭터인데 일단 귀여워서 사왔다가 매력에 빠져서 문구류도 많이 사서 썼습니다. 영국 햄리스에서 사온 peppa pig입니다. 부부인 줄 알았는데 남매래요. 런던 햄리스에 갔더니 얘네가 일렬로 쭉 진열되어 있어서 안 사올 수 없었습니다. 영국의 뽀로로 정도 되는 듯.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토이스토리의 lotso bear입니다. 얘는 심술궂은 표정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딸기 냄새가 난다는 점이 cute 포인트예요. 작은 인형은 겸손하고 착한 표정을 하고 있습니다. 몬스터 대학교의 스퀴시입니다. 귀여워서 샀는데 강아지 장난감이었어요. 얘는 어디서 사왔는지 까먹은 문어 인형입니다. 눈알도 귀엽고 색상도 쨍하니 예뻐서 사온 것 같아요. 포켓몬 캐릭터 중에 제일 좋아하는 메타몽 인형입니다. 커다래서 좋다고 사왔는데 질감이 별로 안 좋아요. 싸구려 솜 느낌. 보송보송한 my melody 인형입니다. 일본 갔다가 공항에서 사온 쿠션인데요. 우울하면 이 귀 두 개가 축 처진다고 합니다. 캐릭터 페어에서 사온 포로리 인형입니다. 보노보노의 절친 포로리는 사실 수컷입니다. 픽시에서 사온 토끼 인형입니다. 귀를 잡은 손이 귀여워서 사왔습니다. 이름은 포테오사 로삐 미미뿅이라고 합니다. 제가 너무 아끼는 케어베어 시리즈입니다. 케어베어 중에서도 인기가 제일 많은 치어베어. 배에 그려진 무지개가 아주 영롱합니다. 케어베어는 코가 하트 모양이라 더 귀여운데요. 얘는 하트하트한 러브얼랏 베어입니다. 중고로 산 거라 좀 꼬질꼬질하네요.
시크릿 베어는 배에 자물쇠가 그려져 있습니다. 코도 발바닥도 엉덩이에도 배에도 하트가 한가득이에요. 마지막 샤인 브라이트 베어는 해가 그려져 있습니다. 케어베어계의 패셔니스타답게 보색 조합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눈도 영롱하네요. 분홍분홍 핑크핑크 인형들을 이렇게 모아보니 마음이 힐링되는 기분이 듭니다. 다음에도 힐링되는 인형들을 잔뜩 보여드릴게요.